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이월 중에 전국 비누 교육장 및 행사장에서 비누와 함께하는 재미있는 놀이 브이아이피 Competition을 시작합니다. 비누 대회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에서 십이월 중 전국 비누 교육장 및 행사장에서 비누에 관심 있는 누구든 참여할 수 있는 대회를 준비했습니다. 비누의 삼 종 모눈 이동, 틸팅 무브, 골프 앱을 이용하는 대회고요. 신청은 아래 구글폼 링크에서 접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브이아이피 Competition 대회 공통적용 대회 규정은 경기의 진행 상황에 따라 제한 시간은 삼 분에서 십 분으로 주어지며 주어진 시간 내에 주어진 미션을 완료한 후 완료! 라고 외치면 심판이 미션 결과를 확인합니다. 여러 팀 중 어느 팀이 먼저 미션을 해결했는지 순서는 순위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단, 제한 시간이 지나면 게임은 강제 종료가 되며 점수 획득에 실패하게 됩니다. 경기 종료 후 다음 경기를 위한 대기 시간 동안 충전은 필수니 꼭 충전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비누 그리드 대회 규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비누의 모눈 이동 앱을 이용한 미션으로 모눈 미션지 위 주어진 블럭을 미션에 따라 특정 위치로 이동하여 두거나 특정 위치로 이동하여 버립니다. 이동한 거리를 점수로 환산하여 이동 횟수가 적을수록 고득점을 얻게 됩니다. 비누의 모든 이동 앱을 이용하여 주어진 블럭을 목적지까지 이동하기 위해 경로를 만들어줍니다. 경로를 만든 후 실행은 단 한 번, 단 한 번의 실행으로 목적지까지 이동시킵니다. 목적지까지 이동한 블럭이 찰칵 붙을 수 있도록 경로를 잘 만들어주세요. 알파벳 조합 방법입니다. 주어진 미션이 C, A, T, cat인 경우 알파벳 순서에 숫자 블럭의 순서가 맞도록 블럭을 이동시켜줍니다. 블럭을 이동시킨 후 블럭의 숫자와 알파벳의 순서가 일치하면 되는 경기입니다.
숫자 맞추기 미션은 블럭의 숫자와 미션지 바닥에 있는 숫자가 일치하도록 옮겨주는 미션입니다. 최대한 가까운 곳으로 이동하는 것이 유리한 방법이겠죠. 미션지 바닥에는 같은 숫자가 여러 개 있으니 어느 위치로 이동을 해야 유리한지 잘 판단해서 이동해 주시면 됩니다. 모양 맞추기 미션으로 제시된 모양을 미션지 위의 모양으로 이동하는 미션입니다. 영상에서 적용한 미션은 숫자 블럭을 세 개의 동그라미로 이동하는 미션입니다. 블럭 벌리기 미션은 미션지 위에 숫자 블럭을 미션지 밖으로 버리는 미션입니다. 영상에서 보여드린 미션은 블럭의 숫자와 미션지에 버려지는 곳의 숫자가 동일하게 버려지도록 하는 미션입니다. 비누대회 두 번째 종목은 틸팅 무브 대회입니다. 비누의 틸팅 무브 앱을 이용한 미션으로 미션으로 주어지는 색상 또는 물체에 칼라 센서가 닿도록 하여 색상을 획득하고 곳곳에 검은색 장애물을 피해 미션을 마친 후 자주색 골로 이동하거나 자주색 바닥에 닿으면 미션이 완료됩니다. 검은색 장애물에 닿으면 비누를 시작 위치에 두고 이어서 진행합니다. 소요 시간을 점수로 환산하기 때문에 빠르게 완료할수록 고득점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단, 검은색에 닿은 횟수를 환산하여 마이너스 점수를 적용하니 검은색 장애물에 주의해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비누 틸팅 무브 대회를 시작하기에 앞서 칼라 calibration으로 색상을 인지시켜줍니다. 그 다음 비누 앱 중 틸팅 무브 앱을 실행합니다. 칼라 인식 시간을 미션에서 제시된 시간으로 설정한 후 대회를 시작합니다. 영상에서 주어진 미션은 빨주, 노, 초, 파 다섯 가지 색상을 인지하는 미션입니다. 미션에서 제시한 색상을 모으는 중 주의할 사항은 미션지 바닥에 그려진 검은색 장애물들입니다. 검은색 장애물에 닿으면 처음 시작 위치로 이동하여 이어서 시작해 주셔야 합니다. 틸팅 무브는 두 사람의 협동심이 중요한 종목입니다. 두 사람의 협동심을 잘 발휘하여 미션에서 제시한 색상을 모두 모은 후 자주색 부분 골로 이동하여 미션을 완성합니다. 미션에서 제시하는 색상을 모두 모았다면 표시된 시간을 점수로 환산합니다.
다음은 비누대회의 마지막 종목인 골프대회 규정에 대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비누의 골프 앱을 이용한 미션으로 노랑 네모에 비누와 골프공을 올려놓고 빨강, 파랑, 보라 세 개의 홀 모두 칼라 센서를 인식시켜 미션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에는 반드시 자주색 홀로 이동하여 미션을 완료합니다. 하지만 모든 홀 네 개의 홀을 컬러 센서로 인식시킬 때에는 반드시 비누와 골프공이 홀에 동시에 걸쳐 있어야 미션을 마친 것으로 인정합니다. 이동 횟수를 점수로 환산하기 때문에 이동 횟수가 적을수록 고득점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골프 종목은 비누가 골프공을 밀고 다니며 미션을 완료하는 종목입니다. 미션을 마치기 위해서는 비누와 골프공이 동시에 홀 위에 있어야 합니다. 빨강, 파랑, 보라 세 개의 홀을 모두 골프공과 함께 정상적으로 인식시켰다면 마지막에는 자주색 홀로 이동하여 골프 미션을 완료합니다. 자주색 홀은 색상 인식이 되면 곧바로 미션을 끝내게 되므로 반드시 자주색 홀에 오기 전에 모든 미션을 마친 후 이동해야 합니다. 이동 횟수는 점수로 환산합니다. 다음은 골프공이 홀에 벗어나서 인식됐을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 비누는 골프공을 다시 홀 위로 올릴 수 있도록 이동을 해야 하며 골프공과 비누가 색 위에 동시에 인식되도록 옮겨주셔야 합니다. 비누와 함께하는 재밌는 놀이 브이아이피 컴페티션과 함께 즐거운 비누 대회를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